자, 9분의 1번 봅시다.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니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공식이지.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의 값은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뭐해서 제곱해서 2가로 xy, yz, zx 해버리는 값이지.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5라고 줬기 때문에 5의 제곱 25에서 2 곱하기 6 해버리면 25 빼기 26, 12가 되니까 13이 나오겠네요. 자, 다음 2번 세제곱의 값 주고 제곱의 값을 구하라겠네. 그러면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라는 것은 힌트를 x 플러스 y로 줬으니까 x 플러스 y를 제곱을 해서 2xy를 빼버리면 되는 것이고, 요 값만 구하면 되겠지. 뭘? 이거를 힌트 삼아서. 자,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은 x 플러스 y를 뭐해서 세제곱을 해서 3xy, x 플러스 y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이 값을 얼마로 줬어? 9는 x 플러스 y는 3으로 줬지. 세제곱하면 27 마이너스 3 곱하기 x 플러스 y를 3으로 줬으니까 3 곱하기 xy가 되는 것이지. 그러면은 9xy는 27 빼기 9가 되니까 18이 되는 것이지. 따라서 xy는 2가 되겠네. 어디다 집어넣어버려? 여기다가 집어넣는 것이지. 그러면 우리가 찾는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은 x 플러스 y, 즉 3을 제곱한 3의 제곱에서 2 곱하기 xy가 방금 얼마 나왔어? 2 나왔지. 9 빼기 4는 그래서 5가 되는 것입니다.